열왕기하서 첫 번째 시간, 열왕기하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clears throat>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clears throat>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열왕기 상까지 마치고 오늘부터 열왕기 하서에 들어왔습니다. 아, 왕들이 남북 왕조에 참 많았는데 특별히 오늘은 엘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북쪽에 그 북이스라엘에 아합이 죽고 난 다음에 아합이 하나님을 참 괴롭게 만들었죠. 그 아합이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어, 거부하고 하나님이 나, 그에게 나타나셔서 이모저모로 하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결국 그 아버지 아합이 하나님 말씀을 결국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 길르앗 라못 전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왕이 되었는데 아합이 죽은 후에 아합이 살아있을 때는 이스라엘 변방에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굉장히 좀 두려워하고 그랬던가 봅니다. 그런데 아합이 죽자마자 이스라엘 동편에 있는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죽자 바로 이제 이스라엘을 배반하는 모압이 아마 해마다 양 십만 마리를 조공을 했던가 봅니다. 양 십만 마리를 이제는 조공하지 않겠다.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자, 그런데 이 절에 보면은 아하시야가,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왜 떨어졌을까요? 다락 난간에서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그래요. 여러분은 왜 이 사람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졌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두 가지 정도 생각하는데 좀 부주의했다. 막 뛰다가 막, 막 급히 내려오다가 헛짚어가지고 떨어졌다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또 술을 좀 근하게 먹고 취하지 않았을까? 안 그러면 떨어질 리가 없잖아요. 그죠? 안 그래요? 다락에 난간이 있는데, 난간이 있는데 어떻게 떨어져요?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마 막 기대했는지, 뭐 힘을 다해서 기댔는지 몰라도 다락 난간에 있는 거기서 이 층에서 아마 밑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떨어졌으면 아마 다쳤겠죠. 다치면 뭐 지금이야 정형외과에 있어가지고 깁스도 하고 뭐 이런저런 치료를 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뭐 그런 정형외과 기술이 크게 발달되지 않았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떨어져서 병들매, 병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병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그때는 기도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께 나타났던 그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더라면 아마도 하나님께 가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 가야 되는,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은 전혀 안중에 없고, 여기 가나안 땅에 그림에 나와 있듯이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 중에 하나인 에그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 바알세붑이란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세붑이란 것은 파리입니다. 파리. <coughs> 그림에 보면 파리가 나와 있죠. 파리의 신 바알세붑이라는 것이 그런 뜻입니다. 정말 그런 파리한테 물어보라. 파리한테 이 사람이 정말 파리의 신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이렇게 사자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누가 쳐다보십니까? 하나님 보시겠죠. 열왕들을 하나님께 쭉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이스라엘 전체를 인도할 그런 왕이, 최고 지도자가 다쳤는데 나를 찾지 않고 저 똥파리 신에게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참 마음이 아팠을까. 저런 인간이 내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왕이라니, 참 하나님 너무나 마음이 참 한심하다 못해 정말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갈멜산으로 올라갔죠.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가 읽었는데, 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갈멜산을 가, 거기서 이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어가는 그 사자들에게, 신하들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한 거죠. 네가 반드시 올라가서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왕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줬죠. 자, 그래서 이제 길을 가다가 사자들이 다시 사마리아에 있는 왕의, 왕한테 간 거죠. 가서 어떤 사람이 이러이러하게 이야기합디다. 아, 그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정말 이런 게 있다면은 하나님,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이상한 낌새가 있다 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야, 내가 지금 뭔가 잘못했구나, 잘못 가고 있구나, 내가 지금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어보고 간 것이 뭔가 잘못됐구나라고 생각하고, 아, 이거 길을 좀 돌이켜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어, 제가 이제 살면서 제가 지금 마스크를 끼고 있잖아요. 그죠? 왜 낄까요? 자꾸 기침이 나서 낀가요? <laughs> 제가 생활 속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요즘은 이제 전도하러 다니고 또 전도용품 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구하러 다니다가 제가 이제 계속 이제 걸어 다니거든요. 요즘은 날씨가 좀 환절기고 여름이 다가오니까 좀 덥잖아요. 더우면은 이제 갑자기 이제 다이소 이런 가다 보면 들어가면 안에가 시원하잖아요. 에어컨이 나오니까. 근데 몸은 끈적끈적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시원한 에어컨 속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시원하긴 해도 제가 느낄 때는 막 이렇게 소름이 돋더라고요. 너무, 너무 추운 데 들어가니까. 얼른 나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가서 뭔가 살아야, 사야 돼. 전도용품 뭘 할까? 이번에 삼일교회 청년 들어오면 뭘, 뭘 할까? 자꾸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막 한번 자꾸 찾, 이, 막 소름이 끼치는데도 계속 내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계속 거기 있는 거야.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감기가 들려버린 거야. 감기가. 그리고 어제는, 어제도 아침에 막 여러분 그 소리 들으셨어요? 천둥 치고 막 벼락 쳤잖아, 그죠? 예. 자, 그러면 제가 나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안 나가야 되죠. 근데 어제도, 어제는 사실 또 그 제주 세무서에, 어, 제가 또 우리 교회 그 재정 상황, 기부금 그 발급 명세서를 굳이 어제 안 가도 되는데 자꾸 어제 가려고 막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 가지 말라고 막 이 비가 오고 하는데 왜 내일 가도 되고 뭐 유월 삼십일까지만 가면 되는데 왜 굳이 내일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내가 막 옷 입고 있잖아요. 챙기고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 벼락을 막 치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일 가지, 모레 가지 하면 되는데 그럼 아침에 벼락 치고 나니까 이제 점심때쯤 되면 괜찮아진 거야. 그리고 또 갔어요. 가니까 공공기관들이 다 에어컨 막 빡빡 틀어놓잖아요. 어, 어저께 막 추워서 한번 벌벌 떨었는데 또 요즘 움직이다 보니까 항상 땀나고 또 시원한 데 들어가면 또 하는. 그러니까 제가 어젯밤에 막 열이 너무 올라가지고 그 코로나 검사하니까 아니더라고요. 안 가야 되는데 굳이 제가 가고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가가지고 기침도 심하고 콧물도 막 줄줄 흘러가지고 그래서 코로나 검사를 해보니까 코로나 아닌데 열이 좀 굉장히 많이 오르더라고요. 열이 너무 오르니까 당신은 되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서 뭔가 이렇게 내 몸에 이렇게 이상이 올 때는 빨리빨리 내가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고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이 꼴이지. 콧물이 흐르고 <laughs> 감기가 걸리고 목이 아프고. 사실 오늘은 어, 여러분 만나지 못할 뻔했어요. 사실은 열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종일 땀 흘리고 막 땀이 막 줄줄 흐르고 막 열을 식히려고 아마 그죠. 내 몸에서 땀이 계속 흘렀던가 봐요. 그러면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뭔가 자꾸 메시지를 보내주면은 이걸 빨리 그만둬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참 이렇게 그만 잘 안 둬요. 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지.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면은 이 아하시야 왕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는데 디셉 사람 엘리야가 중간에서 막았잖아요. 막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해야 되잖아, 그죠? 아, 이건 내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 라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이 아하시야 왕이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보내가지고 체포하라, 잡아오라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런데 자, 여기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알겠는데, 자, 구 절에 보시면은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가지고 이제 엘리야한테 갔어요. 자, 그런데 저를 보십시오. 엘리야에게 보냈어요. 갈멜, 사마리아에서 갈멜산으로 이제 엘리야를 보냈는데, 자, 그러면 엘, 갈멜산 군사님 그 성지순례 가보셨어요? 갈멜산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어요? 이스라엘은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어요? 그럼 나중에 한번 같이 한번 가봅시다. <laughs> 갈멜산이 그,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아요. 뭐 사라봉, 별도봉보다 조금 더 높을 정도로. 근데 올라가면은 막 다 이게 사방이 다 보여요. 지중해도 보이고 이스라엘 전체가 좀 나지막하게 다 보이는데, 거기 이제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가 그, 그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엘리야는 나이가 많고, 그죠? 어르신이잖아요. 노인이고 어르신이면은 올라가서 부탁을 해야 되잖아. 맞죠? 근데 올라가지 않고 마이크도 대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왕의 말씀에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한 거야. 자, 이게 올바른 태도일까요? 올라가야 되잖아. 안 올라가고 그냥 목소리 막 했어. 목소리로. 그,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은 엘리야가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너에게 내려올지어다 하고 딱 저주를 해버리니까 불이 갈멜산 위에서 확 그 오십 명과 오십 부장에 임해가지고 그들이 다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한테 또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정성을 다해야 된다. 우리가 대충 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보고 내려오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마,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올라가야 된다. 그죠? 그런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 죽었어요.
왕이 보낸 신하들이 다 죽다. 그 얘기를 들었던 아시아 왕이 또 이 차로 또 보냈어. 또 오십 명과 오십 부장을 또 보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죽을 수도 있잖아요. 또 죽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원인을 밝혀내야 되잖아요. 그냥 원인을. 왜 죽었을까? 왜 죽었을까? 원인을 밝혀내야지 두 번 안 죽는 건데, 원인 같은 거 생각하지 않고 또 이 사람들이 또 우리처럼 저처럼 그냥 밀고 나가려는 거야. 그냥. 뭔가 내가 이런 감기가 걸렸으면 원인을 밝혀내고 다시 반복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잘못을. 근데 이 사람들이 아무런 그 원인도 밝혀내지 않고 또 똑같이 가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왕의 말씀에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까 불이 속히 내려와가지고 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또 다시 살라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사람한테 뭐 함부로 명령하고 하나님의 사람 함부로 체포하려고 하다가 잡으러 간 사람들이 다 죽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 누가 몇 명이 죽었어요 벌써? 백 명이 넘게 죽었잖아, 그죠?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함부로 죽이시는 하나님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자의 권위를 높여주라 이 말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와가지고 너 일로 와, 빨리 와 이렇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갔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이 올라갔는데 이제 뭐 어떻게 할까요? 이제 무섭겠죠. 또 죽을지 모르잖아. 사람이 생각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올라갔어요. 이제는 그 높지도 않는 산인데 그걸 뭐 그렇게 올라가 고함 치고 막 빨리 내려오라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고 올라갔어. 이제 기어 올라가가지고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정중하게 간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람 엘리야여, 우리를 죽이지 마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왕의 말씀에 이렇게 오라 하셨으니까 함께 가십시다 라고 체포하러 온 사람이 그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이 사람들이 잡으러 온 거예요. 왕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디셉 사람 엘리야의 말을 듣고 회개해야 되는 것이 가장 정답이었는데 회개는 그냥 그, 그렇게 말한 인간 잡아와 라고 한 것 자체가 이 마음 자체가 마음, 아시아 마음 자체가 지금 굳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갔던 그 자체가 하나님을 노엽게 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그 파리의 신에게, 똥파리 신에게 그 내가 물으러 가느냐. 참 내가 답답하다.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그 하나님 마음이, 답답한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삶을 살다가 이 아하시야 왕처럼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잘못과 실수를 지적해 줄 때 우리의 마음이 다윗처럼 빨리 깨져야 되고 빨리 회개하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음성을 자꾸 이렇게 무시해버리면은 그게 내가 죽는 길이야. 그게 내가 더 손해나는 길이에요, 여러분. 그, 그런 손해나는 인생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너무나 마음이 우둔하고 완악하고 둔해서 하나님이 뭔가 내 삶에 자꾸 지적해 주시고 할 때 빨리 방향 전환을 빨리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러더라고요. 내가 항상 하나님께 중심이 되고 내 기도 제목은 빨리 회개하는 거라. 빨리 회개하는 거. 내가 잘못된 길을 갈 때 하나님, 내가 빨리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마음을 저한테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그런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게 맞죠? 나는 완전하지 못하고 나는 실수할 수도 있고 하나님 보실 때 내가 올바르지 못한 길을 막 고집해서 갈 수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삶의 메시지를 주실 때 빨리 돌이키고 빨리 회개하고 바른 길로 간다면 그게 내가 사는 길이라는 거죠. 결국은 아하시야 왕은 회개하지 못하고 빨리 죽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회개도 빨리 안 하고 결국 회개하지 못하고 하니까 결국은 이 열왕기에 하서 일 장 들어와서 아하시야가 결국은 금방 죽고 말잖아요. 자기 인생의 그 귀한 그 인생을 이렇게 헛되게 죽음으로 내몰고 말잖아요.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있다고 봅니다. 오늘 이 말씀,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신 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 생각해보고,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이렇게 몸이 안 좋고 계속 지금도 콧물이 막 흐르고 있는데 오늘 하루 쉬고 싶었거든요, 사실. 그렇지만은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님들이 바쁜 일상생활 중에서도 제가 항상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배의 자리, 이 공예배의 자리가 있어야 될 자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또 집사 직분이나 권사 직분을 받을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서약하잖아요. 그죠? 예배를 성실하게 드리겠다. 하나님께 헌금의 예물을 성실하게 드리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헌금, 서약을 하고 우리가 세례를 받고 또 임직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제가 항상 그런 거예요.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항상 지켜나가야 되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서울에 있는 청년들이 와서 이 제주에 우리 건입동 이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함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모이면은 우리가 기도하는 데 힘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이 수요 모임, 이 수요 기도의 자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앞으로 이 메시지를 듣고 난 다음에는 정말 우리가 새벽 기도까지 다 못 나와도 밤에 철야 기도를 못해도 정해진 공예배, 공예배는 주일 예배, 주일 찬양 예배, 수요 기도회가 공예배입니다. 이걸 우리가 지켜나가야 돼요, 여러분. 이단들은요, 날마다 모입니다. 안식교 보십시오. 원주 안식교는요, 날마다 아침부터 밤까지 성경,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성경 공부를 해요. 그들이 암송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전체를 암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와가지고 엉터리를 가지고 온 세상에 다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그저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다 모든 게 다 끝난 줄 알고 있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쨌든 어, 우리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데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이것들이 우리가 정해진 이런 공예배를 잘 지키고, 그리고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앞으로 해야 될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야지만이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대해주시고 또 날마다 구원 얻는 사람을 대해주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